はい, 에, 사설 칼럼 에, 마이니치 신문에 한국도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에, 타산 지속으로 삼아서 무슨 대책을 세워야 돼요. 팔십칠 세의 고령자가 운전을 하다가 젊은 엄마와 아들을 치어서 죽었어요. 그래서 고령자의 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아주 의논이 에, 분분하고 있습니다. 모자, 보시, 기출, 보시, 짧게 보시. 나니 나니요, 메구리 혹은 메굿대. 뭐뭐를 둘러싸고, 메구리 혹은 음, 메구대, 뭐뭐를 둘러싸고. 기출 엔원 기출, 가로넣기, 아라타메테. 원래 에, 개정하다 고치다인데 부사로 아라타메테 새삼 다시 한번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장롱면허, 일본은 종이면허, 종이 드라이버 운전수, 페에파 도라이바 조심. 초보 운전은 일본에서는 새싹 마크라고 해요. 젊을약, 이파리, 잎사귀역, 와카바 마크. 그래서 새싹 마크를 뒤에 일 년간 면허증 따고 붙이고 다녀야 돼요. 안 붙여도 돼요. 빡힌 벌금만 열심히 내면 돼요. 와카바 마크를 면허증을 소지, 기출, 읽기, 쇼, 지, 비율 같은 말 찾기, 기출, 히리스, 히리스, 와리, 아이. 하여튼 각종 시험 장문 주로 문제는, 시험 문제는 히라가나로 나와요. 모토모 나오고 예문을 주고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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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요. 첫 번째, 으뜸 최자, 가장 제일. 그 다음 당연하다, 지당하다. 이거는 나 형용사, 형용동사. 모토모나 이케, 당연한 의견. 근데 모토모라시 그러면 복합, 그럴싸하다, 그럴듯하다. 모토모라시 코지스데, 코지스데, 고토와르, 그럴싸한 구실로 거부하다, 거절하다, 사양하다, 사절하다. 이거는 히라가나로 써야 돼요. 모토모 접속사. 앞에 나온 거 인정하고 부가적인 설명, 다른 경우, 다른 예. 그도 그렇지만 그렇다고는 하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조심.